얘네들은 정말 슈퍼 갑이에요. 슈퍼 갑이에요. 플랫폼을 딱 자기들이 짜놓으니까 뭐 우리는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죠.
대표 명의의 사과문을 내고 비용 부담이 갑자기 늘어나는 업주들을 배려하지 못했다며 사월 수수료의 절반을 다시 돌려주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보완책을 찾겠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사과를 했지만 이 새로운 수수료 또 광고 체계를 바꾸지는 않겠다고. 영세하거나 신규 사업자한테는 이 새로운 수수료 광고 체계가 더 도움될 거라는 게 이유인데요.
일, 이 위 사업자인 배민과 요기요의 합병을 심사 중인 공정거래위원회는 독과점 여부를 심사받는 도중 수수료 체계를 크게 뜻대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은 배민의 시장 지배력을 가늠할 수 있는 단적인 사례라며 심도 있는 조사 의지를. 이번 합병으로 십오에서 이십 조로 추산되는 음식 배달 시장이 통째로 독일 기업 손에 떨어진 셈인데 독과점 우려가 제기됩니다. 배달의 민족이 수수료 체계를 정액제에서 주문 한 건당 오 점 팔 퍼센트를 떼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영세 사업자들에게 도움을 주겠다며 최근 수수료 부과 방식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업주들은 오히려 수수료 폭탄이라고 항의하고 있는데요.
기존 정액제 광고에선 광고를 많이 내는 대형 가게들이 유리한 부작용이 컸다며 다시 이전 수수료 체계로 되돌릴 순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오픈 서비스가 이미 사월 일일에 이미 시행이 됐고요.
예.
십사만 저희 입점 업소들 중에서 십만 곳이 이미 오픈 서비스에 가입을 신청하셔서 주문이 현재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되돌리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예, 예. 음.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